원룸이 딱 이 사이즈였어요.
진짜 성공하셨네요.
그쵸. 화장실까지 다 합쳐서 일곱 평 정도 됐으니까 이미 한풀 꺾인 상태였었어요, 크로플이.
다시 살렸네요.
제 영상을 보고 크로플 브랜드가 다시 떡상하기 시작했었어요. <laughs> 공장을 차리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 솔직히 돈이 없었어요. 영끌했죠. 아 그래, 뭐 한번 이거 해봐, 내가 한번 보여줄게, 좀 이런 오기가 있었어요.
어제 교육 때문에 지금 뭘 할 수가 없어.
어, 핑계 좀. 네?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결이 많이 생겨 있어요. 입술이 두툼해가지고 이렇게 내밀고 있으면 오리 닮았다고.
네.
오리 아가씨. 제이의 에스피씨가 되자. <laughs> 꿈을 크게 가져야. 파이팅! 아니, 나중에 저희 회사를 사겠대요.
이분이요?
네. 저희 회사 인수한 호랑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네, 인수할 예정입니다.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원래 거짓말을 잘 안 해요. 진짜로.
코가 길어지고 있을 텐데.
<laughs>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거기서 만났어요. 어, 갑자기 질문이 훅 들어와서 주민센터에서 만났어요. 업무 처리하러 갔다가 저를 보고 첫눈에 반했대요. 더 나아갈 수밖에 없는 상태였어요. 포기한다는 생각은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근 준비 중이어가지고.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프랜차이즈업 운영을 하고 있는 서른 살 김가람입니다.
아, 사장님이셔가지고 사장학 개론.
저도 초보 사장이라. <laughs> 크로플덕 오리아가씨라는 매장도 같이 운영하면서 크로플 생지를 만들고 있는 공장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혹시 어떤 업종일까요? 생지가 어떤 걸까요?
빵 반죽 형태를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엄마, 엄마 갔다 올게. 공장을 차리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 솔직히 돈이 없었어요. 근데 무리해서라도 공장을 꼭 차려야겠다고 생각을 한 게 좀 차별화를 빨리 둬야 될 것 같아서.
반죽을 공장에서 납품받아서 해도 되잖아요.
오이엠이라고 해서 전문 공장에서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러면 어떤 재료를 얼만큼 쓰는지 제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잖아요. 저는 이 재료를 쓰고 싶은데 이 재료로 그렇게 만들면 제가 원하는 단가로는 뽑을 수가 없는 거예요. 더 저렴하게 납품을 해드리고 싶은데.
혹시 이전에는 어떤 일 하셨을까요?
미용사였어요. 헤어 디자이너는 스무 살부터 한 팔, 구 년 했죠.
갑자기 크로플 쪽으로 바꾼 이유가 있으신가요?
코로나 시작되고 돈이 안 벌리면서 재미가 없었어요.
아,
뭐하지? 이제 뭐 해먹고 살지? 이렇게 하다가 지인 카페를 갔는데 크로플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 이거 한번 팔아보고 싶다. 정말 그 단순한 생각 하나로 시작을 했어요.
사장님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뭘 것 같아요?
좀 E 같은데요?
아, E는 맞아요.
이엔에프피?
이에스티피예요.
<laughs>
사장님 처음에는 원룸에서 시작했다고 들었는데.
부동산에서 지금 자금이 이거밖에 없다. 근데 상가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아유 뭐 그럼 원룸이라도 들어가서 일을 하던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있어, 원룸같이 생긴 상가 있다.
네.
해서 핸디캡은 있죠. 이런 곳에 가게가 있나 싶은 곳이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배달밖에 안 되는 곳이긴 했어요. 그곳에서 시작을 해서 육 개월 만에 정말 제대로 된 상가로 가게를 옮겼었고요. 옮긴 다음에 이제 가맹 문의가 오기 시작을 해서 일 년 육 개월 만에 가맹점 백 호점까지 이렇게 클 수가 있었죠.
지금 매출은 어느 정도 될까요?
회사 매출은 한 삼십육억 정도.
순수익은 얼마 정도로? 네.
지금은 공장을 차리면서 제가 대출을 많이 써서 저도 월급 받고 있는 월급쟁이에요.
네. 그리고 얼마 받으세요?
저 한 오백에서 천 사이 받아요.
두 배 아닌가요? <laughs>
직원들 급여 주고 버터라든지 원재료값을 또 사는데 원재료값이 또 들쑥날쑥해요.
네. 네.
많이 오르기도 했고 회사에 쓸 돈 다 쓰고 남은 거에서 이제 제가 또 가져가는 형태라서 못 받았을 때도 있었어요. 근데 그때 한창 우유값 많이 올랐다고 했을 때 버터값이 미친 듯이 오른 거예요.
버터 어디 유럽 거 쓰시나요?
네, 프랑스 버터만 저희가 쓰는데.
이 년 만에 삼십억이면 열 배 정도 커졌네요, 규모는요.
아, 그쵸.
지금 혹시 기분이 어떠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똑같아요.
<laughs>
제 삶이 엄청 윤택해졌다거나 여유로워졌다거나 그런 건 없고요. 오히려 책임져야 할 직원분들이라든지 점주님들도 계시니까 그때보다 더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지금.
단속 구간입니다.
기계도 많이 사고 해썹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그거에 또 맞는 그런 시설들을 다 하려고 돈이 꽤 많이 들었죠.
설비 투자랑 전체적으로 얼마나 들어간 거예요?
팔억에서 십억 정도 공장.
연매출 삼십억에 삼십 퍼센트가 들어간 거네요.
그렇죠. 번 돈으로 제가 공장을 차리기에는 좀 무리가 있었어가지고 영끌했죠.
지금 엄청 공격적으로 들어가신 거네요.
그쵸. 요즘에 금방 생겼다가 사라지는 회사들이 되게 많잖아요.
과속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모든 걸 다 투자했어요. 여기에 그냥 다 때려 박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아니면 안 돼요, 이제. 저희가 창업비용이 되게 저렴해요.
얼마 정도 들어요?
삼천만 원 조금 넘거든요. 저도 창업비용을 저렴하게 시작을 했는데 저에 비해서 갑자기 창업비용이 많아지고 이러면은 괴리감이 또 들 수도 있고, 사는 게 힘든데 자영업이라는 거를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가족들이 되게 반대를 많이 하긴 했거든요.
전방에 연속으로 방지턱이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누가 자영업을 하냐, 미친 거 아니냐, 다 망한다, 네가 무슨 자영업이냐, 오기가 있었어요. 저는 또 한다면 하는 성격이라서.
형제가 몇 명인데요?
저희가 오남매예요. 아 그래, 뭐 한번 욕해봐, 내가 한번
<laughs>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보여줄게, 좀 이런 오기가 있었어요. 잠도 안 자고 뭐 하루에 막 진짜 세 시간 네 시간만 자면서 몇 개월씩 운영을 했어요.
첫째예요?
막내딸이에요.
근데 아무도 응원해준 사람 없어요?
막내딸이니까 더 무시를 했죠. 이제 위에 언니들이 다 막.
<laughs> 아, 지금은 어떻게 좀 시선이 바뀌었나요?
여전히 막내딸이죠. 야, 네가 회사에서나 대표지 우리 집에서 막내야.
네. 음,
그래도 엄마 아빠가 이제 저를 조금 자랑스럽게 하-, 여겨주시니까
자랑스러워 하시겠네요.
아침에 빵을 굽거든요. 보시면 되게 저렴해요. 베이글 같은 것도 이렇게 천팔백 원. 다 여기서 원재료로 저렴하게 만들기 때문에.
근데 여기 보니까 오리 아가씨라고 돼 있는데 왜 이름이 오리 아가씨예요? 오리 닮으셔가지고?
저를 얘기해. 네, 입술이 두툼해가지고 삐졌을 때 입 이렇게 내밀고 있으면 오리 닮았다고.
네.
네.
아, 오리 좀 닮으신 것 같아요.
닮았어요? 오리 아가씨. 지금 다 오 층에 계세요. 안녕하세요, 이사님.
안녕하세요. 어제 교육 때문에 지금 뭘 할 수가 없어.
좀 핑계 좀. 네? 일단 기본 베이스는 먹어봐야지 마라 맛이 나나.
아니지, 그게 아 마라 맛이 나나?
산초가루만 넣어도 충분히 마라 맛이 나거든.
싸우신 거 아니죠?
왜 안 돼, 왜 안 되들어요?
아니에요. 아니, 저는 항상 말을 잘 듣는.
왜 안? 아, 어제도 엄청 싸웠거든요.
베이커리인데 아까 마라맛나는 어떤 거예요?
저희가 빵만 만드는 게 아니라 크로플 말고도 이제 단짠 단짠으로 먹을 수 있는 사이드 메뉴들을 저희가 계속 개발을 하고 있어요.
음,
카페 같은데 브런치라든지 뭐 들어가면은 단 것도 먹고 싶고 매콤한 것도 먹고 싶고, 근데 또 배달료는 부담이 되고 이러니까 한꺼번에 시킬 수 있는 데를 되게 많이 찾거든요. 그거를 좀 같이 겸용을 해서.
저기 세탁실 문은 왜 있는 거예요? 아, 네.
아, 기계 청소한다고 이렇게 안에 있는 기계 뺀다고 문짝을 떼놨던 <laughs> 거예요.
지금 어떤 거 만들고 계신 거예요?
저는 교육해야 되는 거 식자재 준비하고 있어요. 오늘 저희 새로 오픈하는 지점 가맹 교육이 있어요.
네. 사장님, 근데 크로플 이름이 전 여친 생각 크로플 이런 게 있는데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네이트판에서 되게 유명했던 레시피예요. 전남친 토스트라고. 남자친구랑 헤어졌는데 남자친구가 해줬던 그 토스트 맛을 잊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자가.
아,
디엠을 보낸 거죠. 어, 있잖아 점점점 이렇게 보냈는데 남자친구는 얘가 날 못 잊었나 보다 하고 어, 왜?
음.
이랬더니 다른 게 아니라 너가 해줬던 토스트 맛이 그리워서 레시피를 알려줄 수 있냐. 그 정도로 맛있는 레시피다 해가지고 그 레시피를 본따서 전남친 크로플, 전여친 크로플 맛있어요. 인기 진짜 많아요.
사장님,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아, 생산 공장. <laughs> 전 다 할 줄 알죠. 제가 못하는 거는 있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뭐예요?
생지 이제 반죽을 냉동시켜 놓은 건데 펼쳐가지고 버터랑 합쳐야 돼요.
하루에 밀가루는 몇 킬로 정도 소비되는 거예요?
사백 킬로그램 정도. 이거를 이제 펼쳐서 겹치고 겹치고 또 펼치고 겹치고 겹치고 해서 많이 쌓여야지 이제 제대로 크로와상이 나와요.
아,
크로와상을 반 잘라보면은 겹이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결이 많이 생겨 있어요.
이거 세모 하나가 크로플 하나인 거죠?
그쵸? 요거 하나가.
약간 강아지 개껌처럼 생겼네요. 지금 반죽이 잘 되고 있는 건가요?
네, 잘 펼쳐지고 있습니다. 제가 잘해야지 저희 직원들이 먹고 삽니다. <laughs> 우리 언니들 홍보 영상 찍어주시는 분들.
여, 연예인 분들이신가요?
연예인 같죠? 인스타라든지 유튜브라든지 꾸준히 업데이트하고 있어요.
마케팅 하시는 거네요.
그쵸? 어딜 들어가도 저희 우리 언니들이 나오게끔.
네. 지금 어떤 촬영하고 계신 걸까요?
홍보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유튜브나 쇼츠 같은 릴스 이런 것들의 밈들이 있잖아요. 유행하는 밈들.
아, 여기 있네요. 오늘 촬영 컨셉은 어떤 거예요?
빵을 소개하는
빵 하나만 소개해 주세요.
빵! 이거 크랜베리 베이글이고요. 진짜.
네, 저희 크로플이 공장에서 만든 생지 있잖아요. 그거에 설탕을 묻혀서 와플 기계로 구우면은 이렇게 크로플이 돼요. 한번 드셔보세요.
네, 어, 감사합니다. 아, 네.
다른 곳과는 맛이 다릅니다. 객관적으로 맛있는지.
달달한데요.
맛있나요? 달긴 하겠죠?
네, 맛있어요.
맛있나요? 아니, 나중에 저희 회사를 사겠대요.
이분이요?
네.
네, 인수할
그럼 이제 정해졌네요. 좀 어, 여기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걸까요?
제가 지금 호랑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일 년 됐습니다.
셰프님이시네요.
원래 음식하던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여기 와서 일하게 됐습니다.
만족하시나요?
네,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급여를 많이 주시나 보네요.
어, 급여도 제가 생각했던 것 그 이상으로 받고 있고요. 챙겨주시는 것도 많으세요.
아닐 텐데.
어, 맞죠, 대표님?
<laughs> 카메라 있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저는 원래 거짓말을 잘 안 해요. 진짜로.
코가 길어지고 있을 텐데.
<laughs>
서울에서 여기까지 출퇴근하는 거 힘들다고 차량도 지원해 주시고.
저기 앞에 있는 벤츠 S클래스요?
아니요, 그거는 저는 잘 나가는 소나타입니다.
네. 근무 조건이 좋네요, 여기.
엄청 복지도 좋습니다.
땀을 왜 이렇게 흘리세요?
아, 저는 원래 열이 많아서 어, 일하고 있습니다.
크로플 먹고 싶어? 어, 꼬챙이 좀 줘봐. 내가 줄게.
어떤 메뉴 주문하셨어요?
플레인이요. 기본이 제일 맛있어요.
아유, 안 지겹나? 맨날 먹는데?
지겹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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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여기 있는데?
크로플 하나에 행복해.
다, 다 안 가려져?
안 가려지지.
어떡해.
몇 분이면 하나가 구워지는 거예요?
삼 분이면 구워져요. 회전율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주문이 몰리더라도 혼자서 주문 빼기에 충분합니다. 뭐 굽는 동안에 토핑하고, 원룸에서 제가 혼자 시작을 했잖아요. 매출 천팔백까지는 혼자서 다 커버가 가능했는데 천팔백 이상부터는 솔직히 혼자서는 조금 힘들어요.
음, 매출이 제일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있을까요?
점심 식사 후, 저녁 식사 후, 뭔가 식사 후에 달달한 게 많이 땡기잖아요. 그리고 모든 빵집들이 닫는 시간대, 열 시 이후. 그래서 야간까지 제가 장사를 했어요. 새벽 두 시까지.
유튜브도 저희 대표님이 추천해 주셔서 하게 된 거예요?
너무 페이스가 아깝잖아요. 굉장히 독특하게 생기셨는데.
<laughs> 잘할 것 같은데. 그리고 되게 카메라나 이런 걸 안 무서워하더라고요.
네.
골드 버튼 가야지.
지금 계란물은 왜 바르는 거예요?
계란물을 발라야지 윤기나게 구워져요.
음,
십오 분 있으면 맛있게 구워집니다. 원룸이 딱 이 사이즈였어요. 요만한 사이즈였어요. 조리 공간이.
진짜 성공하셨네요.
그쵸. 화장실까지 다 합쳐서 일곱 평 정도 됐으니까.
지금까지 오시면서 혹시 제일 힘들었던 기억은 어떤 게 있을까요?
공장 처음 차렸을 때 진짜 힘들었어요. 빵에 대한 지식이 아예 없었잖아요. 제 욕심 하나로 무리해서 공장을 차렸는데 생지가 만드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점주님들한테 계속 피드백을 받았는데 점주님들도 너무 힘들어하시고 저도 힘들었고 너무 질겨요. 잘 안 부풀어요. 버터 맛이 너무 느끼해요. 뭐가 어째요. 이거를 피드백을 받아가면서 계속 수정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한 번 반죽 칠 때 크게 크게 만들다 보니까 이제 수정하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금전적인 것도 너무 힘들었고
너무 힘들면 포기할 수도 있는데
안 됐어요. 그동안 오픈해 있던 점주님들은 다 무너지는 거니까요. 제가 포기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어요. 더 나아갈 수밖에 없는 상태였어요. 포기한다는 생각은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창업을 후회하신 적은 없을까요?
없어요. 너무너무 만족해요. 제이의 에스피씨가 되자. <laughs> 꿈을 크게 가져야 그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간다고 생각을 해서 파이팅!
아, 네. 사장님 결혼하실 분이랑 사업을 같이 하고 계신 걸로 아는데 좀 어떠세요?
네. 근데 싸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지내야 되고 회사도 다음날 또 나와야 되는데 저희가 냉랭하면 직원들이 또 힘들어하고 이런 것 때문에 싸우고 그날 한 시간 안에 풀어요.
네.
같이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고 술 한잔 먹고 그냥 바로 딱 그날 다음날 또 싸워요.
음, 음,
그럼 또 그날 저녁에 또 노래방 가요.
어제 노래방 갔다 오셨나요?
어제는 안 싸웠어요.
아,
그저께 갔다 왔어요. <laughs> 그저께 가서 대화가 필요해를 불렀습니다.
음, 주문 들어오면 기분이 어떠세요?
전 어! 주문이 들어왔네요. 저 진짜 이 질문 진짜 많이 받거든요. 그냥 똑같아요. <laughs> 그냥 일입니다. 숨 쉬는 거랑 똑같아요. 세 개를 시켜야지만 저희는 네 개를 보내드립니다.
하나 서비스예요?
하나 서비스.
하나만 시켜도 두 개 주나요?
어, 당연하죠. 두 개 보내드립니다.
왜요?
왜일까요? 저희는 생지를 저렴하게 납품을 해드리기 때문에 아, 돈이 없어서 몇 개 못 시키는데 우울해하지 마세요. 하나를 더 보내드립니다. <laughs>
굿즈가 많네요. 모자도 있고.
아, 예. 모자도 있습니다.
모자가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아, 네. 제가 얼굴이 작아서 <laughs> 농담이고요. 덜 쫄린 것 같아요.
그리고 그쪽 쇼케이스 냉장고에 있습니다.
사장님 파이팅 넘치시네요.
<laughs>
저는 항상 파이팅 넘칩니다. 제가 우울하면 직원들이 우울해요. 서비스 같은 거는 점주님들의 재량이긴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는 크로플만 들어왔잖아요. 아이스티 같은 거를 좀 서비스로.
음료를 서비스요?
네. 목 맥힐 거 아니에요.
네.
뭔가 갑자기 음료가 서비스로 딱 왔어 하면 아, 감동. 색깔이 잘 나왔어. 이렇게 설탕 코팅이 꼼꼼히 돼야지 윤기나게 잘 구워지고 이런 것도 저희가 다 귀엽죠? 제가 다 직접 그린 거예요.
부피도 작고 해가지고 배달 기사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망가지거나 뭐 새거나 이런 메뉴도 아니기 때문에
가격 말고 여기 크로플덕 오리 아가씨만의 어떤 강점이 있을까요?
피드백이 일단 빨라요. 단톡방이 있어요. 점주님들이 어 요즘 이런 이런 메뉴가 좀 유행이라고 하는데 신제품으로 팔아보면 어떨까요? 피드백을 빨리 받아서 수용을 하는 편이라서 약과 쿠키가 한창 유행했을 때 바로 약과 쿠키도 출시하고,
크로플도 이게 작년부터 좀 붐이 일어난 거 아니에요?
제 영상 올라가고 나서 이미 한풀 꺾인 상태였었어요, 크로플이.
그럼 약간 인공호흡 하셔가지고 다시 살렸네요.
네, 제 영상을 보고 크로플 브랜드가 다시 떡상하기 시작했었어요.
음.
<laughs>
그리고 오리 아가씨도 매출이 떡상하고 있네요.
아, 그쵸.
잘 나왔어요.
네. 이렇게 결이 잘 살아있어요. 뽕실뽕실. 한번 드셔보세요.
부드럽네요.
아까는 크로플이었고 이번 거는 크로와상이거든요.
네.
맛있죠?
전 이게 더 맛있는데요.
아, 그래요?
네.
원두도 저희 원두 써요. 귀엽죠?
네.
떡볶이 브랜드도 하나 해보고 싶어요.
음, 문어발 확장 아닌가요?
해보고 싶은 거 다 하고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남은 세월이 길잖아요.
네.
다 해봐야죠.
지금 결혼하신 남편분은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거기서 만났어요. 어, 갑자기 질문이 훅 들어와서 약간 주민센터에서 만났어요. 업무 처리하러 갔다가 저를 보고 첫눈에 반했대요. 그래서 연락처를 물어보더라고요. 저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번호표 뽑고 근데 갑자기 오더니 저 연, 연락처 좀 줄 수 있냐.
저요?
어, 이러고 피했죠. 근데 풍채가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제가 좀 덩치 큰 남자 좋아하거든요. 곰돌이 푼데 살짝 마동석 필 나는 좀 이렇게 근데.
아,
근데 또 눈이 너무 착하게 생긴 거예요.
네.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처 줬죠. 아, 근데 주는 게 아니었는데. <laughs> 아,
사장님 여기 오늘 후기 남겨주신 거네요.
후기 남겨주시면은 삼 일 뒤에 댓글을 달아요.
그 이유가 있을까요?
당일날 달면 그냥 보고 넘어가는데 한 삼, 사 일 뒤에 달면은 어, 아 맞다, 나 이 집에서 먹었었지. 아, 또 먹을까? 왜냐면 삼, 사 일 뒤에 또 생각이 날 수도 있잖아요.
네.
또 시켜 드세요. 엄청 많았어요.
주문이 오나요?
또 생각나서 또 시켜 먹었어요.
다
이런 식으로. 좋아요.
전략이네요.
무조건 이거는 과학입니다. 본인이 먹을 빵 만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신제품 만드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신- 신제품 테스트예요, 테스트.
어떻게 잘 되고 있어요?
먹어봐야죠.
직원들이 일단 표정이 밝고 이런 거 보면은 회사에 오면 보람도 느끼고 행복하기도 하고 저분들을 위해서라도 더 저는 열심히 일하려고 노력을 더 해야죠.
앞으로 목표하시는 꿈이나 계획 같은 게 있으실까요?
저의 목표는 저만의 콩 공장을 갖는 게 목표고, 지금 현재 백 호점까지 가맹점이 있는데 백오십 호점까지 늘리는 게 올해 목표입니다.
올해 얼마 안 남았는데요.
네, 어, 가능합니다.
음, 아, 그래요?
아, 그럼요. <laughs> 자영업 하지 마세요.
어, 저-
운도 따라야 되고 본인의 노력도 따라야 되는 거지 절대 쉬운 게 아니라서 잘 되는 것만 보시고 시작한다기보다는 안 될 거를 생각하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지금 자영업을 하고 계신 전국의 사장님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힘내세요.
<laughs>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파이팅 하세요. 진짜로. 고생 많으세요.